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메주입니다. 일룸과 함께하는 캣가구 소식 알려드리려고 되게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어요. 지금 저희가 일룸이랑 같이 하고 있는 캣가구 프로젝트 다들 아시죠? 사람과 고양이가 함께 쓰는 가구를 만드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프로젝트 시작한다는 영상을 올린 지 벌써 4개월이나 지났더라고요. 그만큼 소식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았고요. 아무래도 장기 프로젝트다 보니까 소식이 좀 빨리빨리 나오질 않아가지고 좀 문득문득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그동안 중간중간 계속 미팅도 가지고 여러분이 그때 댓글로 주신 의견들 읽고 또 읽고 수많은 가구의 시안을 만들어냈고 그 안에서 또 여러 피드백을 주고받으면서 또 엎어버린 시안만 수십 개. 어쨌든 드디어 최종 가구가 만들어졌더라고요. 또 저희가 직접 가서 촬영도 하고 왔습니다. 그간의 이야기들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일룸 왔어요.
두 분 더 참여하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수석님 오실 거고 디자이너 원래 한 명이 하다가 붙었어.
네.
두 명이 더. 네, 그래서 조금 더 이 프로젝트 되게 좀 중요하게 생각해서 하고 있고.
이날 미팅 자리에서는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주신 의견을 토대로 아이디어 회의를 하고 좀 더 구체적인 계획도 짜보았습니다. 1차 샘플이 드디어 나왔다고 해서 다시 일룸에 다녀왔습니다. 저희도 완성된 가구는 처음 보는 거라서 정말 기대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와, 오랜만에 봬요.
되게 뭔가 기대되지 않나요?
첫 샘플을 직접 보고 좀 더 개선할 점은 없는지 꼼꼼하게 살펴보고 왔습니다. 아, 흔들리지도 않아요. 아, 되게 대박이다. 그냥 아무 집에나 놔둬도 다 어울릴 것 같아. 예쁠 것 같아. 함께 쓰는 가구이기 때문에 평소에 많은 시간을 보내는 가구인 소파, 또 책장형 캣타워, 테이블 등이 제작됐는데요. 숨숨집, 책상 등등 더 다양한 품목을 제작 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기대 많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드디어 고양이들이 가구를 직접 써보는 날이 왔습니다.
어때? 김봉지 어때?
벌써 냄새 붙이고 난리 났다. 실제로 고양이가 쓰는데 불편한 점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먼봉휴요가 테스터로 나서줬습니다.
뒤로 바짝 붙이시네. 네네.
디자인 출원 이슈 때문에 가구 모습을 공개할 수 없는 점은 조금 아쉽지만 보시다시피 먼봉휴요가 엄청 잘 쓰더라고요. 테스트가 끝나면 보완점을 수정하고 다시 테스트해서 연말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고양이와 집사가 함께 쓰는 가구를 만든다는 목표로 일룸이랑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또 이벤트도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일룸 펫가구 시리즈는 아직 이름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이름도 우리가 직접 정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이밍 공모전을 열게 되었습니다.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에게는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리고요. 네이밍이 실제로 채택된 분께는 새로 출시되는 펫가구 1종도 드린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를 눌러서 확인해 주시고요. 또 새로운 소식 있으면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 안녕!